다음에 요거 해상 콘크리트 타설에 사용되는 장비에는 뭐가 있냐? 그러면 환경오염에 대해서 한번 방지 대책을 써봐라. 이렇게 된 거예요. 해상 콘크리트 타설 장비를 세게 나가면은 batch plant, tower crane, bucket, 다지기 장비가 있다. 환경오염에는 오탁 방지막 설치한다. 이게 그죠? 예. 그래서 해상 콘크리트 타설 장비의 종류를 가지고 이제 구라를 쳐야 되는데요. 한번 살짝 올려보시래. 본인은 내가 만든 겁니다. 인천대교에서 경험한 RCD 기초를 할 때 그 타설 장비를 가지고 한번 구라를 쳐보겠다. 그래가지고 여기다 쓴 거예요. 도로공사하고 FTM 방식으로 했고, 아까 들었죠. SOC 사업으로 한 거고, Social Overhead Capital. 공사금액은 1조 6천억 원. 공기는 2004년도부터 2009년도까지 했다. 주요 공사 내용은 사장교, full span launching method, pile vent, 고가교, 접속교가 있었다. 시추조사는 쇠바지를 이용해서 액성화도 검토했다. 기초 형식은 다이아 3m RCD 기초로 했다. 희생강관도 써먹었다. 희생강관은 LFRD로 설계를 했다. 재하시험은 Osterberg cell 양방향 재하시험을 했다. 이런 얘기를 구라친 거야. 이거 여러분들 아까 동영상 본 거하고 똑같은 내용입니다. 해상 콘크리트 타설 장비에는 뭐가 있냐? 가만히 보시면 이 내용이 뭐하고 비슷하냐면요. <laughs> 아까 얘기했던 수중교각하고 비슷하다고 해요. 해상 batch plant, 골재 야적장, 철근 가공장, 육상 batch plant, union valve, 철근 이음용 깔때기, 철근망 운반, barge, roll-up jig frame으로 뭐 철근 인양, 가이드 프레임 설치, 쇠바지, 해상 크레인 3000톤 설치, 강관 항타, 자켓 설치, pin pile 항타, 이런 거 vibro hammer로 때려박았다. 예, pin pile 이게 날아가면 안 되니까 앵커를 설치했다. 슬라임 제거 장비가 필요하다. 뭘로 했냐? Airlift 펌프 방식으로 했다. 트레미관을 설치했다. 예, 말뚝 건전도 시험을 했다. 뭘로 했냐? 공대공 초음파 시험을 했다. 이런 얘기예요. 공대공. 근데 말뚝 위치 측량을 뭘로 했냐? GPS 측량을 했다는 겁니다. 왜? 다이아 3m짜리 수중고리 타설 얘기인 거예요. 이건요. 그렇죠? 그럴 때 장비가 뭐냐? 이걸 가지고 예를 들어서 설명한 겁니다. 콘크리트 타설할 때는 어떻게 했냐 이겁니다. 타설 작업대로 설치하고요. 트레미관을 다이아 250mm짜리를 설치를 하고 hopper를 대형 소형 설치하고 plunger라는 거를 트레미관 속에다 처박아 놓아가지고 재료 분리를 방지했다. 근데 콘크리트 내부에 부유물질 뜬 거 제거하는 수거통도 있고요. 그 다음에 콘크리트 오버플로우 방지를 할 수 있는 장치도 설비했다. 이렇게 쓴 겁니다. 예, 스톱.
배치 플랜트의 용량은 내가 어떻게 일했냐? 생산 용량은 시간당 210누베짜리고요. 하루에 1200누베를 생산할 수 있고, 배치 플랜트의 사이즈는 73 by 20, 그 다음에 배치 플랜트의 붐의 길이는 28m, 펌프의 압성 능력은 시간당 90누베짜리로 썼다는 겁니다. 타설할 때. 근데 배치 플랜트의 접안은 어떻게 했냐? 조위가 가장 높은 만조 때 맞춰서 예인선으로 유도해서 해당 현장에 접안을 시켜가지고 앵커로다가 붙들어 매서 해상 배치 플랜트선이 물에 떠내려가지 않도록 관리했다. 이렇게 쓴 겁니다. 선배님 그 책에 잘 돼 있죠? 예, 그 다음에 배치 플랜트선 고정장치는 앵커 4개에다가 딱 앵커로 박은 거야. 강바닥에다 박아서 배치 플랜트선이 움직이면 안 되잖아요. 그죠? 예, 타설량이 클 때는 별도의 골재선, 그 다음에 시멘트 사이로 운반선을 지원을 했다. 지원 사격을 했다는 겁니다. 배치 플랜트선, 시멘트 사이로 선, 골재 운반선. 예, 배가 따로따로 있다는 얘기죠. 예. 그 다음에 수중공구리 타설이니까 수중 불빌성 공구리의 배합 설계를 어떻게 했냐? 설계 이중강도는 32MPa로 했다. 굵은 골재 최대 지수는 20mm로 했다. 슬럼프 후로치는 55전으로 시공했다. 공기량은 4%로 했다. 배합강도 결정 방법은 설계 이중강도 플러스 8.5로 계산했다. 물시멘트비는 40%로 했다는 얘기예요. 내구 연한은 125년. 그죠? 예. 그 다음에 수중 일반 공구리로 한 게 있어요. 요거는 주탑, 요거는 접속교. 그래서 설계 중강도를 30으로 했어. 요것도 30이야. 근데 여기는 굵은 골재 최대수 20mm, 여기도 20mm야. 근데 슬럼프치를 여기는 10점 플러스 마이너스 2.1전이야. 근데 여기는 슬럼프 후로치로 간 거예요. 그래서 이게 더 훨씬 비싼 겁니다. 그죠? 공기량은 5%, 여기선 공기량은 4% 이하. 근데 수중공구리 건전도 시험을 어떻게 했냐? 공대공 초음파 장비를 했다. 이렇게 쓴 거예요. 그죠? 넘어가 보세요. 그 다음에 이 똘마니가 해상 공구리 타설할 때 환경 오염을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오탁 방지망으로 간 거예요. 근데 이 오탁 방지망은 준설 얘기할 때도 나왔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요런 거는 외워두세요. 이건 아주 달달달 외워놔, 이거. 확실하게 암기를 하시라고. 그래서 시험장에 가서 여기다 뭐라고 써요? 여기다 확실하게 암기라고 써놓고요. 여기다가 <clears throat> 뭐라고 쓰냐면요. 준설 관련 문제, 방파제 관련 문제, 고교각 시공법 관련 문제, 가물막이 문제, 세련 가물막이, 뭐 접안시설, 안벽, 방파제, 준설선, 준설투기, 매립 이런 문제가 나면은 요 내용을 선배님들이 잘 외웠다가 그냥 팍 박어. 그러면요 답안지가 진짜 끝내주는 거죠.
이게 말이죠. 여러분들이 빨리 합격하는데요. 어마어마한 도움을 주는 그런 아주 그냥 좋은 내용이에요. 그래서 오탁방지막은 보통 geotextile 토목섬유를 하는데요. 인장 강도가 센 놈을 해야 된다. 요 얘기를 하는 거야. 오탁방지막은요, 투수계수가 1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되는 걸로 만들어야 돼. 예. 한번 넘겨보시고요. 그 다음에 오탁방지막 설치 계획을 할 때 공사 착수 30일 전에 발주에다 제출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오탁방지막을 만드는 그 재료 토목섬유는 인장강도 시험 성적서를 제출해야 되고, 그 다음에 앵커로다가 붙들어 매야 되는 거야. 유지관리를 어떻게 할 거냐. 그 다음에 오탁방지막 설치 유지관리 계획은 방지막 설치 구간은 어떻게 할 거냐. 요거. 그 다음에 안전표지판 이런 걸 반드시 설치해야 돼요. 그 다음에 앵커로 붙들어 매서 날아가면 안 돼, 이거. 예. 강바닥에다가 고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예. 한번 올려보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요, 주기적인 순찰을 해서 이 부속물이 날아갔는지 관리를 끝까지 해야 됩니다. 요거. 그 다음에 float부 부력을 유지해줘야 돼요. 이용물체와의 충돌 방지용 float cover를 뒤집어 씌워야 됩니다, 여러분들. 예? <clears throat> 그 다음에 하단부에는요, 스틸 체인을 채워가지고 요게 주름이 잡히지 않게 해야 돼요. 이게 망을 강에다가 이렇게 펴놓는 거기 때문에 이게 주름이 지면은 오탁물을 지가 수거를 못 하잖아요, 이제. 그래서 주름이 잡히지 않게 반드시 스틸 체인을 부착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쭉 펴지게 한다는 얘기야. 예, 그럼 넘어가시고요. 스톱. 앵커 블록과 오탁 방지막 연결용 와이어 로프를 클립으로 채워서 shackle을 채워야 돼요. 여러분 shackle이 뭔지 아시죠? Shackle? Shackle이 뭔지 알죠? Shackle이 뭐예요? 예, 이런 걸 shackle이라고 그러잖아요. 맞나요? 예. Shackle이 뭔지 아시죠? Shackle. 예. 요. 그 다음에 결론, 이렇게 한 거, 결론. 결론은 다 구라를 많이 쳤는데요. 해상 콘크리트 타설 장비의 종류에는 교각 기초냐, 현탁 기초냐, 주탁 기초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렇죠? 예. 그 다음에 해외 환경 오염에는요, 오탁 방지망을 설치해서 오염물질 확산을 방지해야 되고요. 설치 후에 유지관리가 무지개 중요한 거야. 그래서 유지관리는 앵커가 빠졌는지, 하단부에 주름 잡히지 않게 해서 스틸 체인은 똑바로 이게 빠지지 않고 붙어 있는지, 그다음에 앵커 블록을 설치를 해서 우리가 관리를 잘해야 된다. 그래서 와이어 로프가 빠지면 안 돼. 그래서 순찰하면서 1일 2회 하루에 한 번씩 꼭 순찰을 돌아야 되는 거야. 내가 이거는 어디 가서 봤냐면요. 전두환 대통령, 전 대통령께서 지난번에 그 청담대라는 데 있습니다. 대청댐에 가면 청담대가 있어요. 내가 청담대 진짜 오랜만에 가봤는데 거기 현장에서 한 1년 신입사원 때 있었거든요. 현대건설 있을 때. 근데 청담대를 가니까 아직도 거기에 청담대 주위에 그 대청댐 주변에 말이죠.
외부에서 적군이 침투돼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그 체인을 쫙 해서 풀어뜨게 물에 떠 있는 게 있더라고요. 예? 그 주변에는 못 들어와요. 물속으로 적군이 침투해서 들어오지 못하게 아주 그냥 끝내주게 해놨더라고. 와이어 로프도 있고 체인도 있고 뭐 anchor block도 있고 쫙 돼 있는 거예요. 배 타고 하면서 이제 그 설명 그 담당자한테 얘기를 들었는데 그 밑으로는요, 개미 새끼 한 마리 못 들어오게 끝내주게 오탁 방지방이 아니고 그물을 설치하는 거죠. 거기 가보니까 이제 anchor block도 있고 와이어 로프도 있고 체인도 있고 그다음에 쭉 주름이 지면 안 되니까 아주 요런 스틸 체인 같은 게 아주 잘 돼 있고 shackle도 있고 막 이렇게 shackle. 예, shackle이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shackle 빠지면 큰일 나잖아 이거. <laughs> 예, 한번 올려보세요. 여기다 그래서는요, 설치 후에 유지관리 오케이 이렇게 쓰는 거예요. 유지관리가 대단히 중요하다 이렇게 쓰는 거죠. 예.